성격이 좋고 참한 아내를 만나 지금의 두 살 딸을 낳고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던 결혼 생활을 유지 중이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전화 한 통을 받았고 아내의 충격적인 과거 소식을 듣게 되었다. 아내가 상간녀라는 말, 암환자 아내를 둔 유부남과 불륜을 저질렀고 상간 소송 중에 암환자 아내는 건강이 급속도로 악화되어 사망하였으며 양심의 가책은 개나 줘버린 아내와 불륜남은 그대로 동거까지 척척 진행하다가 개벌은 남 못 준다는 그 불륜남의 또 다른 바람으로 인해 끝이 났다 했다. 너무 충격받았고 결혼 삼 년 차인 지금은 이혼마저 하고 싶을 정도로 사람 같지 않게 느껴져 아내에게 넌지시 물어보았다.
혹시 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 없어?
왜? 난 언제나 자기한테 떳떳한데.
그 말을 들은 순간 울화가 치밀고 사실을 얘기해준다면 용서할 수도 있었을 거란 생각을 한 내가 바보같이 느껴졌다. 심지어 아내의 죽은 보험금을 타먹고 서로 동거하면서 썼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온몸에 소름이 오소소 돋았다. 아내의 과거를 채집잡아 이혼하기엔 과정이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전 불륜남의 죽은 아내의 가족을 통한 충격적인 소식들, 상간녀이자 자신의 가족을 죽게 한 내 아내를 쉽사리 용서할 수 없어. 잘 사는 꼴이 싫어. 이런 얘기를 나에게 한 걸 테지. 한 번 뿌린 의심의 씨앗은 영원토록 무럭무럭 자라날 테니까.